실제로 이 회사는 그 재킷을 팔지 않기를 원한다는 거지. 믿, 믿기 어렵지만은.
사부님 최근에 파타고니아 후드 사셨잖아요.
으흠.
마음에 드시나요?
어, 이, 이, 이 옷 너무 좋아. 이게 색깔도 이게 벵갈라 또는 인디언 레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요 아주 재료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요 일단 스타일이 좋아. 스타일이 좋고 이게 아, 이, 이 폼 나잖아, 이거? 어, 그렇게 폼이 나고. 그리고 재료도 이게 예, 유기농이 육십 퍼센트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따뜻하고, 그리고 어, 여러 가지로 몸에도 좋고 할 것 같고, 다른 제품, 내가 원래 후드를 좋아하긴 하는데, 다른 제품보다 이게 지금까지 산 후드 제품 중에는 제일 마음에 들어, 사실은. 어.
아, 아 근데 그게 엄청 비싼 옷이잖아요. 십이만 구천 원인데.
아, 가격이 들켜버렸네. 근데 사실은 이런 집 후드를 십이만 구천 원에 산다는 너무 비싼 일인데, 그리고 나는 솔직히 옷을, 비싼 옷을 잘 안 입고 항상 싼 옷만 입는 편인데, 다른 뭐 브랜드에 비해 샀는 너댓 배 비싼 이런 옷을 샀다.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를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옷이 나한테 주는 어떤 심리적인 만족감, 그리고 이 옷을 입으면 내가 굉장히 그, 이, 어, 엣지 있고 쿨한 사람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요즘 이제 요런 느낌의 약간의 그 빈티지 룩이나 아니면은, 어, 레트로 핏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나도 역시 캐주얼하고 뭐 빈티지 느낌 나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사실은 샀고, 내 실용적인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 옷이 이제 파타고니아 옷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더 중요한 요인이었다고 볼 수가 있지.
사부님 지금 입고 계신 옷도 그 공정무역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 공정무역 제품이라는 것도 파타고니아 하나의 전략이었던 건가요?
음. 아, 우선 공정, 이, 이, 이 옷이 공정무역 옷인데, 아, 공정무역이 전략이냐고 물어보면은 뭐 전략이 아니라고 얘기를 할 수 없는데, 이거는 오히려 그보다는 이 회사, 이 회사의 그 진정성이 깔린 자연주의 경영 철학, 거기에 맞는, 어, 정책이라고 봐야 될 것이고, 공정무역이란 건 사실은 이 납품하는 개도국에, 어, 뭐 원재료를 납품하거나 아니면은 뭐 기타 설비를 납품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최저 가격이 아닌 생활 임금에 가까운, 어, 원가를 더 쳐주자. 이게 사실 공정무역의 개념인데, 이 공정무역이 진짜 공정한가 이게 문제가 사실은 있지만, 그래도 그냥 이 파타고니아 같은 회사, 그리고 뭐 스타벅스와 같은 이런 유명한 회사들은 그래도 공정무역을 실시하는 것이 개도국 사람들한테 훨씬 더 소득을 더 높여줄 수 있는 것은 틀림없다라는 의미에서 자기들의 철학과 맞다고 해서 이 공정무역을 실시하고 있고, 어, 또 뭐 공정무역하고 비슷한 다른 예를 든다면은 이 회사가 큰 회사 중에는 사실은 미국에서 어, 유명한 그 민간단체가 주는 인증제도인 비콥이라는 인증제도가 있는데, 말하자면 착한 기업 인정 뭐 이런 개념인데, 그 착한 기업 인증을 최초로 획득한 회사인데, 그것도 역시 이 회사는 어, 그런 것을 통해서 인정을 받고 공정무역을 실시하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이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수단이라고 봐야겠지.
아, 이런 파타고니아는 어떻게 이런 멋진 경영 철학을 갖게 됐나요?
이 파타고니아의 철학을 이해하려면은 그 창립자 이본 쉬나드라는 이 정말 멋있는 친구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사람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캘리포니아에서 열네 살의 나이로, 어, 이 알바를 시작을 했는데, 그게 무슨 일이었느냐 하면은 이 독수리 매 등을 훈련시켜 가지고 사냥용으로 만드는 그런 일을 이 친구가 하게 되는데, 그러는 과정에서 자연을 접하게 되고 또 암벽을 타야 되는 이런 일을 하게 되면서 그냥 자연에 빠져버린 거예요. 이 자연의 매력에. 그래서 이 양반은 그 이후로 계속 암벽 타기 전문가로서 계속, 어, 활동을 하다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주한미군으로 왔다가 이 인수봉에 이 등, 등반 코스를 개척해가지고 지금도 쉬나드 코스 A, 쉬나드 코스 B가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 사람은 암벽 타기를 좋아했는데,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서 아, 이제 제대로 이, 이 아웃도어 업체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 어, 파타고니아를 창립을 하고, 그 이후로 계속 이 회사의 경영을 맡아오다가 지금은 이제, 어, 그 씨이오로서 은퇴하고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그런 경영 철학을 갖게 된 거는 뭐 백 퍼센트 이본 쉬나드의 철학에서 시작이, 시작이 되었고, 이 사람은, 어, 이 회사의 그 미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지키는 것이 우리 회사의 미션이다 라고 할 정도로 이 회사는, 어, 처음에 이본 쉬나드, 그 다음에 그 종업원들과 똘똘 뭉쳐서 철저하게 환경주의 경영을 실천하는 그런 회사가 되었지.
사부님, 평소에도 지속가능 경영을 가장 잘하는 기업으로 파타고니아를 자주 말씀하셨잖아요.
최고의 기업이지. 진정성이 있거든.
그런 진정성을 보여주는 일들이 또 어떤 게 더 있나요?
아, 사실 파타고니아가 철저하게 환경주의 경영을 실천하면서 그 진정성을 보여주는 사례는 굉장히 많은데, 몇 가지 얘기를 하자면은 이천십일 년에 미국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그 대할인 행사가 항상 있는데, 아, 당연히 파타고니아도 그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때 그 파타고니아가 할인 행사에서 내건 유명한 광고 카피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Don't buy this jacket 하면서 재킷 사진을 딱 올린 이 광고가 너무나 유명한 광고인데, 어, 실제로 그 광고로 이 회사는 굉장한 히트를 하고 많은 제품을 팔게 되는데, 이 성공 사례를 놓고 마케팅하는 사람들은 자, 이것이 아주 성공적인 역설 마케팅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는 사지 말라. 그러면 안 산다, 더 산다는 거지 오히려. 근데 사실은 그 마케팅 전술의 성공이라기보다는 그 성공의 배경에는 이 회사의 진정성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실제로 이 회사는 그 재킷을 팔지 않기를 원한다는 거지. 믿, 믿기 어렵지만은 무슨 의미냐. 사람들이 너무나 쓸데없는 옷을 많이 사니까 쓸데없이 옷을 많이 사지 말고 필요한 옷만 사라 라는 메시지를 그 광고가 강력하게 전달하고 있고, 그걸 소비자들이 진정성이 있는 걸로 믿어준다는 것. 그래서 그 광고가 선, 성공을 했고 그 회사는 유명한 어, 사례를 만들게 됐는데, 파타고니아는 그 행사에서 번 수익금을 전액 다 환경단체에 기부를 했다는 거지. 근데 사실은 그 행사뿐만 아니라 이 회사는 매년 매출액의 일 퍼센트를 환경단체에 기부를 하는데 상당히 큰 금액이거든. 그게 대략 뭐 한 백억이 넘을 정도로. 그, 그런 규모의 회사에서 백억이 넘으면 상당히 큰 금액이니까. 또 다른 재미있는 일, 일화가 있는데, 어, 트럼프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 친기업 정책을 쓰느라 법인세 인하를 단행을 했는데 기업들은 다 좋아하지. 세금 적게 내는데 안 좋아할 그런 기업이 어디 있냐는 거지. 다들 뭐 좋아했지만 파타고니아, 물론 다른 기업들도 동참을 했는데 싫어한다는 거지. 왜냐하면은 파타고니아의 철학으로는 자기들이 번 돈 중에 많은 세금을 내면 그 세금으로 환경정책, 사회정책을 실시해서 자연도 보호하고 약자들도 도와주고 하는 그게 정부의 역할인데, 그 역할을 정부가 안 하고 법인세를 낮춰버리면은 누가 자연을 보호하고 약자를 보호하느냐. 이것 때문에 이 회사는 모든 그 세금 절감으로 얻은 혜택인 백억 남짓되는 돈을 다시 환경단체에 거부하면서 명시적으로 우리는 트럼프 정부의 법인세 인하 정책에 반대한다. 이걸 얘기한 그 사례도 유명하고, 또 하나 더 예를 들면은 이 회사가 진정성이 있다는 것이 결국 결과적으로 환경 보존을 위해서 누가 노력을 해야 되느냐. 많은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정치인들, 정부가 환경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런 정치인을 뽑아야 된다. 우리가 투표를 통해서. 그래서 미국에서는 선거일이 휴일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일을 하는 사람들, 학생들 투표를 못 하잖아. 할 일이 많으면. 그래서 이 회사는 전 종업원들, 전 가게에서 투표가 시작되면 우리는 휴업을 합니다 라는 이런 공고판을 걸어놓고 실제로 휴일.
사람들이 투표할 수 있게. 아주 멋있어 보이니까 뒤에는 지엠이나 포드나 뭐 다른 대기업들이 이걸 따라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진정으로 환경을 위하는 일이 뭔지를 생각하는 기업이다. 이거를 소비자들이 다 믿어준다는 거지. 그거 말고도 사실은 입던 옷을 가져가면은 수선을 해준다든지 재료의 오십 내지 팔십 퍼센트는 대부분 다 재생재료를 쓴다든지 뭐 이런 사례들은 사실 뭐 한두 개가 아닌 그런 정말 대단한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아, 정말 너무 멋있는 회사인데 우리나라에서 이런 회사가 나올 수는 없을까요?
이런 회사가 나오기 위해서는 사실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뭐 당연히 첫 번째로 이본 쉬나드가 있어야 된다. 아니, 저렇게 철저하게 진정성을 가지고, 아, 사회적인 가치를 위해서 경영을 하는 경영자가 우선 있어야 된다. 두 번째로 경영자 혼자서 기업을 운영하는 게 아니니까 그 조직, 종업원들이 다 공유, 가치를 공유해서 철저하게 그런 경영 철학을 실천하는 그런 문화가 형성이 돼야 된다. 세 번째로 가치만 가지고 돈 벌 수는 없으니까 제품 혁신이 있어야, 제품이 좋아야지. 품질도 좋고 그리고 적당한 가격에 팔 수 있어야 되는데, 어, 그런 조건들이 갖춰야 돼, 갖추어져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뭐겠어? 소비자가 사줘야 돼. 왜냐하면 이 회사 제품은 비싸기로 정평이 나 있는데 비쌀 수밖에 없지. 왜냐하면 종업원들 잘 대해줘야 되고 재료 좋은 거 써야 되고 이해관계자들 다 만족시켜 주자면은 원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가격을 싸게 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유사한 다른 제품에 비해서 뭐 두 배, 심지어 다섯 배 이렇게 비쌀 수 있는 제품을 누가 사겠어? 그렇지만 그걸 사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물론 미국 시장에서 성공을 했는데 지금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을 하고 있다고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조건들이 갖추어지면 우리나라에서도 파타고니아와 같은 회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아마도 최고 경영자, 그런 최고 경영자 뭐 가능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최고 경영자와 뜻을 같이 하는 종업원, 그 문화 또 가능할 수도 있고, 혁신, 뭐 우리나라 기업들의 능력이면 가능할 수도 있는데, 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소비자라고 본다는 거지. 소비자가 내가 돈을 좀 더 프리미엄을 지불하더라도 내가 입는 옷이 종업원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자연을 보존하고 미래 세대를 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어, 제품이면 나는 비싼 제품이라도 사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소비자, 환경의식적이고 가치지향적이고 옛날에 미국의 로하스 소비자라고 불렀던, 불렀던 것처럼 이 지속가능성을 생각하는 그런 소비자, 이 소비자만 있다면 단기간에 우리나라에도 파타고니아가 나타날 수가 있고 이본 쉬나드가 나타날 수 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러니까 너도 필요가 없는 옷은 사지 마. 만약에 산다면 파타고니아 사. 지구를 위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자, 밥 먹으러 가자.